안녕하세요. 초등학교 교사 오준석입니다. 제가 1년여간 지도했던 북한 배경 학생에 대해 이 아이가 가진 개인적 및 환경적 특성은 무엇이고 어떠한 방향으로 멘토링을 했는지, 그리고 제가 느낀 점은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학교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광역시에 속해 있지만 학급 수도 적고 여러 면에서 열악한 부분이 많은 학교입니다. 전교생은 약 200여 명 수준이며 그중 다문화 학생은 30여 명입니다. 학교 앞에 일종의 베트남 집성촌이 형성되어 있어 해마다 다문화 학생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학교는 양궁부를 운영 중이며 교장 선생님께서 의지가 강하셔서 각종 정책학교, 공간혁신사업 등 여러 공문으로 오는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신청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도했던 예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서는 6학년 때 저와 만났습니다. 2011년에 중국에서 태어나 2016년에 입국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정보는 따로 없었으며 예서의 기억에도 아버지에 대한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상담 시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눌 때에도 아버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으면 대화를 원천적으로 차단하시는 모습에서 아버지 존재를 숨기고 싶어 하시는 듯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예서는 어머니가 학교 생활 전반에 매우 신경을 써주셔서인지 학업 성적과 교우 관계가 좋은 편이었습니다. 또한 국가와 지역사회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서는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활달해 보였지만 여러 번 상담을 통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정체성 혼란과 일반적이지 않은 가정 상황으로 인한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엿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학교에는 양궁부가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생업에 바쁘신 탓에 저녁도 챙겨주고 공부방 역할도 해주는 양궁부를 일종의 돌봄교실처럼 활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서는 3학년 때부터 4년째 양궁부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예서는 한국에서 가족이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어머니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서를 위해 저는 멘토링 방향을 세 가지로 설정했습니다. 우선 아직 어린 나이에 가정 형태나 배경이 다른 친구들과 다르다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는 아이들이 많아서 북한 배경 학생이나 다문화 학생으로 특별히 분리하거나 낙인을 찍지 않도록 유의하며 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주로 운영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학교는 학급 수가 계속 줄어드는 소규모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운영되는 행사들이 매우 많고 일정이 빡빡한 실정입니다. 또한 예서가 운동부 생활을 하고 있어 특별히 시간을 내어 멘토링을 운영하기가 물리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양한 학교 행사 및 사업과 연계하여 멘토링을 진행하려고 하였습니다. 평소 학교 외에 다른 인적 네트워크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공동체와 함께하는 체험활동을 많이 포함했고 개인 역량 발전에도 중점을 두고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제 멘토링의 키워드는 융합과 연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안전인성부장을 맡아 북한 배경 학생 멘토링을 비롯해 다문화 동아리, 또래 코칭 동아리, 마음챙김 동아리 등 다양한 활동을 운영했습니다. 그러나 각 활동을 개별 행사로 기획해 운영하기에는 물리적인 시간과 학생 일정 조율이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학교 관리자분들께서도 충분히 이해해 주셨고 행사를 함께 추진하는 방향을 제시해 주셔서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멘토링 활동을 많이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학생 동아리와 다문화 및 북한 배경 학생이 함께한 생태체험 플로깅 행사를 추진했었습니다. 이를 통해 공동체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였습니다. 행사를 준비하면서 예산 사용 지침을 세밀히 검토했는데 북한 배경 학생의 또래 문화 형성을 위해 일반 학생이 함께 참여하는 프로그램이라면 운영비를 사용할 수 있다는 안내가 있었기에 행사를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학교 공간혁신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된 큰 학교 숲이 있습니다. 많은 비용을 들여 여러 나무를 심고 잘 가꾸어 놓았지만 현재는 학생들이 거의 찾지 않아 약간 방치된 느낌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저 역시 그동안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식물의 한살이 수업을 하면서 우리 반 학생들과 함께 학교 숲을 둘러보았는데 다양한 종류의 나무들이 각기 자리를 지키며 조화롭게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미, 철쭉, 편백나무, 플라타너스 등 여러 나무가 어우러져 자라는 모습을 보며 예서도 비록 시작은 남들과 다를지라도 사회의 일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예서는 작년에 학급 임원으로 전교 어린이회 일원으로 활동했는데 이 아이들과 함께 학교 숲 탐방 활동과 나무 이름 달아주기 행사 등을 진행했습니다. 북한 배경 학생 멘토링 사업을 맡아 진행하던 중 5월쯤 교육청에서 제3국 출생 북한 배경 학생 맞춤형 교육 지원 사업을 통해 추가로 예산을 지원해준다는 소식을 받았습니다. 원래 학기 초에 안내받았던 북한 배경 학생 멘토링 예산에 맞추어 1년간의 멘토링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예산이 더 생기면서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하던 중 예서가 친구들과 함께 베이킹을 해보고 싶어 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여러 여건상 학교에서 진행하기가 어려웠지만 이번 기회에 크리스마스 즈음 문화행사로 기획하여 학급 친구들과 함께 딸기가 듬뿍 들어간 케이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론 학생들은 컵케이크 시트가 어디서 났는지 어떤 예산으로 마련되었는지 알 수 없었겠지만 예서는 아마 알았을 것입니다. 선생님이 신경 써주고 있구나, 친구들과 함께해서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기를 희망해 봅니다. 멘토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다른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운영하셨는지 도움을 받고자 이전 지도 사례를 살펴보니 학업적인 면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더군요. 예서는 학업 성적이 크게 떨어지는 편은 아니었지만 별도의 학원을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교과 보충학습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예서가 양궁부 활동을 하다 보니 방과 후 저녁 6시까지 계속 훈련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교과학습을 위한 별도 시간을 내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기존에 운영되던 운동부 학생을 대상으로 한 공부하는 운동선수 방과후 학교에 강사로 참여하여 지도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매주 4회 예서를 포함한 운동부 학생들과 함께 1년간 꾸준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예서는 돌봄이 부족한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다른 아이들이라면 평범하게 경험할 수 있는 지역 행사에 거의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배경 학생 멘토링뿐만 아니라 제가 운영하던 다문화 멘토링 학생들과 함께 사이언스 페스티벌 등 다양한 행사에 데리고 참여했습니다. 한 명만 데리고 가면 저도 그렇고 멘토링 학생도 어색하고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친구들과 함께하는 행사로 운영하니 더욱 즐겁고 의미 있는 체험 활동이 되었습니다.
요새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바쁜가요? 방과 후 학교에서 운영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만으로도 아이들이 시간 내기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시죠. 수업 준비에 과도한 학교 업무 등 하나의 추가 업무로 멘토링을 하시기에는 부담이 많으실 겁니다. 학생과 선생님이 모두 즐거운 추억이 될 수 있도록 맡고 계시는 다양한 업무와 연계하여 운영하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북한 배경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에 비해 가족, 친척, 친구 등 모든 인간관계의 폭이 좁은 경우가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학업적인 면에서 도움을 주는 것도 좋지만 사회의 일원으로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아이들에게 가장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